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BTV 보도본부 장경화입니다. 한 주간 간추린 뉴스를 진행하겠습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은 23일 오전 광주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민선 7기 출범 후 1년 6개월의 대표적인 15대 핵심 성과와 100대 주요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2년 연속 역대 최대 국비 예산을 확보한 가운데 16년간 지역 갈등을 초래했던 도시철도 2호선 본격 착공, 광주 세계수영선수권 대회 성공 개최, 민주인권기념파크 국가사업 확정 등 해묵은 현안들을 속속 해결하고 광주형 일자리 사업 자동차 공장 착공, 인공지능 집적 단지 유치 등 미래산업과 지역 일자리 창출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광주시는 이러한 성과들을 디딤돌 삼아 강도 높은 혁신과 폭넓은 소통을 통해 내년 2020년을 인공지능 광주시대를 여는 원년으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24일 시청 비즈니스룸에서 이용섭 시장과 인증기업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광주형 일자리 선도기업 인증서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기업은 코비코 주식회사, 주식회사 캠스, 주식회사 대유에이텍, 주식회사 호원, 주식회사 성일이노텍, 주식회사 무등기업, 주식회사 모아종합건설 등 7곳이며 광주형 일자리 선도기업은 지난해 처음 인증받은 2곳, 매일유업 주식회사 광주공장, 주식회사 해태제과식품 광주공장에 이어 모두 9곳으로 늘어났습니다. 광주형 일자리 기업 인증은 지역 소재 기업을 대상으로 적정 임금, 적정 노동시간, 노사 책임 경영, 원하청 관계 개선의 광주형 일자리 4대 의제를 평가해 2개 이상 지표에서 70점 이상을 획득한 기업을 발굴, 육성하는 시책입니다. 광주시는 지난 3월 공모를 통해 광주상공회의소를 사업 수행기관으로 선정하고 8월부터 9월까지 인증기업 참여 공모를 진행했습니다. 공모 결과 13개 기업이 최종 신청했으며 적격성 검토와 서류 심사 및 현장 심사 등을 거쳐 최종적으로 7개 기업을 인증기업으로 선정했습니다.
광주시는 26일 빛그린 국가산업단지에서 광주형 일자리 모델이 적용되는 주식회사 광주 글로벌모터스 자동차 공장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광주는 그동안 여러 어려움을 극복하고 투자 협약 체결, 법인 설립, 연내 자동차 공장 착공까지 성공시키며 누구도 가보지 않은 세계를 개척해 타 지역 일자리 모델에 영감을 준 첫 번째 모델이자 상생형 일자리의 대표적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광주는 계획대로 연내 자동차 공장 착공에 돌입하면서 23년 만에 새로운 국내 자동차 공장 건설이 현실화됨으로써 명실상부한 자동차 산업 메카 도시로서 재도약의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역 부품 업체들과의 본격적인 협업을 통한 동반 성장 여건이 마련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BJB 뉴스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진행을 맡은 장경화였습니다.